이천이십 년식 신형 아테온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신형 아테온 차량 정말 가성비 좋은 이천만 원대 꿀 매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아니 어떻게 이천이십 년식 신차 보증도 살아있는 폭스바겐 아테온이 이천만 원대야. 굉장히 놀라실 것 같은데 오늘 차량 집중해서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장점 바로 디자인입니다. 확실히 쿠페형 세단답게 세련된 디자인 잘 보여주고 있는 이 전면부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정비 이력인데요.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저희한테 넘겨주시기 전에 정말 모든 것들을 깔끔하게 매달 매달 정비를 해가면서 타시던 차량이라서, 자, 세 번째 장점은 이 실내 분위기와 옵션입니다. 이천이십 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내 분위기가 확실히 좀 더 세련되고 현대적으로 잘 해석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 차량을요 이천팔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